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무려 팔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 육십 퍼센트가 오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었어요.
은행 직원입니다. 계좌가 해킹당했으니 즉시 돈을 다른 계좌로 옮겨야 합니다. 자녀가 급한 일이 생겼다며 돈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이런 전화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사기꾼들이 시니어분들을 어떻게 속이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보이스피싱 수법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고 메신저 사기를 즉시 구별할 수 있으며 사기 전화가 와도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일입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보이스피싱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정말 정교해져서 은행 직원인지 사기꾼인지 구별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일. 개인정보를 미리 알고 전화해요.
김님 맞으시죠? 은행에서 전화드렸습니다. 최근에 지점에서 거래하신 기록이 있네요.
어떻게 내 정보를 알까요? 개인정보 유출로 이름, 계좌번호까지 알고 있어요. 실제 은행 거래 내역도 일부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욱 믿게 되는 거예요. 이. 진짜 은행 번호로 전화가 와요. 스마트폰 화면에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이렇게 뜨죠? 하지만 이것도 가짜일 수 있어요. 발신번호 조작 기술로 진짜 은행 번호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거든요. 삼. 심리적 압박을 가해요.
지금 즉시 조치하지 않으면 계좌가 전액 해킹당합니다. 십 분 안에 처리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어요.
이렇게 급하게 몰아세워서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어요. 사. 다양한 역할을 연기해요. 은행 직원, 계좌 보안 문제, 경찰관, 사기 사건에 연루됨, 금융감독원, 불법 거래 의심, 검찰청, 수사 협조 필요.
안녕하세요. 국민은행 보안팀 김 과장입니다. 고객님 계좌에서 의심스러운 거래가 발견되어 즉시 보안 조치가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안전계좌로 돈을 옮기시지 않으면 전액 해킹당할 수 있어요.
어떠세요? 정말 그럴듯하죠? 부산의 김님 육십칠 세은 계좌가 해킹당했다 는 전화를 받고 평생 모은 돈 오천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완전한 사기였죠. 대구의 박님 칠십이 세은 자녀가 사고 났다 는 전화를 받고 급히 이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자녀는 멀쩡했어요. 이런 일이 하루에도 수십 건씩 일어나고 있어요.
전화 사기도 무섭지만 요즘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도 사기를 쳐요. 더 교묘하고 믿기 쉬워서 더 위험합니다. 첫 번째, 자녀 사칭 사기.
엄마, 급한 일이 생겼어요. 휴대폰이 고장나서 친구 폰으로 연락드려요. 지금 당장 이백만 원이 필요한데 계좌번호 보내드릴게요.
왜 속을까요? 평소에 자녀와 자주 연락하지 않아서 말투가 다른 줄 모름? 휴대폰 고장, 이라는 핑계로 전화 확인을 피함. 긴급 상황을 가정해서 확인할 시간을 주지 않음. 두 번째, 가짜 기관 사칭 문자.
케이비국민은행 보안인증서가 만료되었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즉시 갱신하세요.
진짜처럼 보이는 이유. 실제 은행명 사용. 그럴듯한 인터넷 주소하지만 가짜. 긴급함을 강조하는 문구. 세 번째, 가짜 쇼핑 관련 사기.
쿠팡 주문하신 상품 배송 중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환불 처리를 위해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네 번째, 가짜 웹사이트로 유도. 링크를 클릭하면 진짜 은행 사이트와 똑같이 생긴 가짜 사이트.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해킹당해요. 계좌번호, 비밀번호, 보안카드 번호까지 빼앗김. 실제 메신저 사기 피해 사례. 서울의 최님 육십오 세은 딸이 급히 병원비가 필요하다 는 카카오톡을 받고 삼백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나중에 진짜 딸에게 전화해보니 그런 일이 없었어요. 인천의 이님 육십구 세은 은행 보안인증서 갱신 문자를 받고 링크를 클릭해서 정보를 입력했습니다. 그 후 계좌에서 천오백만 원이 사라졌어요. 사기 수법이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 예전 단순한 전화 사기, 지금 개인정보 플러스 메신저 가짜 사이트 조합, 미래 에이아이 음성까지 활용할 예정. 그렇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해요. 이제 진짜 은행 전화와 사기 전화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면 절대 속지 않아요. 진짜 은행 vs 사기꾼 구별법. 진짜 은행에서 전화할 때 절대 돈을 다른 곳으로 보내라고 하지 않아요. 비밀번호나 보안카드 번호를 묻지 않아요. 급하게 몰아세우지 않아요. 안전계좌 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직접 은행 방문을 권해요. 사기꾼들의 특징. 지금 즉시 해야 한다 며 재촉해요. 안전계좌로 돈을 옮기라 고해요. 비밀번호, 보안카드 번호를 물어봐요. 전화를 끊고 확인하지 못하게 해요. 복잡한 설명으로 혼란을 줘요. 실제 상황별 대처법. 상황 일. 계좌가 해킹당했다. 잘못된 반응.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올바른 반응. 전화 끊고 직접 은행에 가겠습니다. 상황 이. 금융감독원에서 전화했다. 잘못된 반응. 네, 말씀하세요. 올바른 반응. 금융감독원 대표번호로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상황 삼. 경찰청에서 수사협조 요청. 잘못된 반응. 무슨 일인가요? 올바른 반응. 가까운 경찰서에 직접 가겠습니다. 황금 대응 원칙 다섯 가지. 일. 일단 전화를 끊어라. 확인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끊으세요. 진짜라면 이해해 줄 거고 가짜라면 화를 낼 거예요. 이. 직접 확인하라. 은행이라면 은행 대표번호로 전화. 경찰이라면 백십이로 전화. 검찰이라면 검찰청에 직접 문의. 삼. 가족에게 알려라. 혼자 판단하지 말고 자녀나 가족에게 먼저 상의하세요. 사. 절대 돈을 보내지 마라. 어떤 이유든 어떤 기관이든 전화로 돈을 보내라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오. 개인정보를 말하지 마라. 비밀번호, 보안카드 번호, 계좌번호 등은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실전 연습, 이런 말이 나오면 즉시 사기. 위험 신호 문장들.
안전계좌로 돈을 옮겨주세요. 지금 바로 하지 않으면 큰일 나요. 이 통화는 녹음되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에서 왔는데 비밀로 해야 해요. 보안카드 뒷면 숫자를 말씀해 주세요.
올바른 대응 대화 예시.
국민은행입니다. 계좌가 해킹당해서?
아, 그러면 제가 직접 은행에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안 돼요. 지금 즉시 해야.
죄송합니다. 전화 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이제 메신저로 오는 사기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 모두 적용되는 방법입니다. 이런 메시지가 오면 의심하세요. 일. 급한 돈이 필요하다는 내용.
갑자기 병원비가, 사고가 나서 합의금이, 휴대폰을 잃어버려서.
평소와 다른 말투나 표현. 자녀가 평소 안 쓰는 존댓말. 이상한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평소보다 너무 정중한 표현. 전화 통화를 피하려는 내용.
지금 통화하기 어려워요. 휴대폰이 고장났어요. 급해서 문자로만.
메신저 사기 확인 사 단계. 일 단계, 일단 멈춰라. 돈과 관련된 메시지가 오면 절대 바로 반응하지 마세요. 오 분만 기다려보세요. 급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이 단계, 직접 전화해라. 평소 알고 있던 번호로 직접 전화하세요. 방금 카카오톡 보냈니? 하고 물어보세요. 삼 단계, 가족 회의하라. 혼자 판단하지 말고 다른 가족에게도 알리세요. 이가 돈을 달라는데 확인해봤니? 하고 물어보세요. 사 단계, 신고하라. 사기가 확실하면 백십이나 백팔십이 사이버경찰청에 신고하세요. 수상한 링크 클릭 방지법. 위험한 링크의 특징. 급한 내용과 함께 온 링크. 은행 쇼핑몰을 사칭하는 링크. 주소가 이상한 링크. 단축 유알엘. 안전하게 확인하는 방법. 링크를 바로 클릭하지 말고 복사하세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해당 기관의 공식 홈페이지를 찾으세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로그인하세요. 가짜 웹사이트 구별하는 방법.
진짜 사이트, 주소가 정확함, 보안 자물쇠 표시, 디자인이 깔끔하고 오타가 없음. 가짜 사이트, 주소가 비슷하지만 다름, 보안 표시가 없거나 이상함, 디자인이 어설프고 오타가 많음. 개인정보 보호 수칙, 절대 입력하면 안 되는 정보, 주민등록번호, 계좌 비밀번호, 보안카드 번호, 공동인증서 비밀번호, 신용카드 비밀번호, 안전한 정보 입력 원칙, 공식 앱에서만 입력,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입력, 전화로는 절대 말하지 않기, 메신저로는 절대 보내지 않기. 만약 사기를 당했다면 즉시 해야 할 일, 백십이 신고 경찰서, 은행의 전화 계좌 지급정지 요청, 카드사의 전화 카드 사용정지, 금융감독원 신고 천삼백삼십이 번. 시간이 중요해요. 빠르게 신고할수록 돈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사기 예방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가족이 함께 해야 더 안전해집니다. 가족끼리 어떻게 협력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가족 사기 예방 시스템 만들기. 일. 가족 비상 연락망 만들기. 모든 가족 구성원의 전화번호를 정확히 저장하세요. 자녀들의 직장 번호도 저장. 사위, 며느리 번호도 저장. 중요한 번호는 즐겨찾기 등록. 연락처 저장 꿀팁. 아들 직장, 아들 휴대폰, 이렇게 구분해서 저장. 가족 사진도 함께 저장 시각적 확인. 자주 연락하는 순서대로 정리. 이. 가족 암호 만들기. 진짜 가족인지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암호를 만들어 두세요. 가족 암호 예시. 우리 강아지 이름은 보기, 작년 추석에 어디 갔었지? 부산 할머니 댁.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냉면. 메시지로 돈을 요청받으면 이런 질문으로 확인하세요. 삼. 정기적인 보안 교육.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족이 모여서 최근 사기 수법 공유. 의심스러운 전화 메시지 있었는지 확인. 새로운 예방법 함께 공부. 사. 자녀들도 교육하기. 사기꾼들은 자녀를 사칭해서 부모님께 연락하기도 해요. 자녀들에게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미리 알려주세요. 자녀에게 당부할 내용. 내가 돈을 급하게 요청하면 꼭 전화로 확인해. 휴대폰 번호가 바뀌면 미리 알려줄게. 친구 폰을 빌려서 연락하는 일은 없을 거야. 오. 이웃과 정보 공유하기. 아파트 게시판이나 동네 모임에서 최근 발생한 사기 수법 공유. 의심스러운 전화 받은 경험 나누기. 서로 도움 요청하기. 가족이 함께하는 스마트폰 보안 설정. 필수 보안 앱 설치.
후후후후 사기 전화번호 차단, 카카오톡 보안, 메시지 암호화, 백신 앱, 악성 앱 차단, 스마트폰 기본 보안, 화면 잠금 설정, 비밀번호 지문 패턴, 자동 업데이트 설정, 출처 불명 앱 설치 금지 설정, 월간 보안 점검 체크리스트, 매월 확인할 것들, 의심스러운 전화 메시지 없었는지, 가족 연락처 정보 업데이트, 보안 앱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카드 계좌 사용 내역 확인, 새로운 사기 수법 뉴스 확인, 가족 소통이 최고의 예방책, 평소에 자주 연락하기, 자녀와 정기적으로 안부 확인, 손주들과도 자주 대화하기, 가족 단체 카톡방 만들어서 소통. 왜 중요할까요? 평소 연락을 자주 하면 가짜 메시지를 쉽게 구별할 수 있어요. 가족의 상황을 알고 있으면 급한 돈이 필요한지 판단 가능해요. 서로 관심을 가지면 사기를 당할 확률이 크게 줄어들어요. 실제 성공 사례. 김님 육십팔 세 가족은 매주 일요일 가족 화상통화를 해요. 어느 날 아들이 사고 났다 는 전화를 받았지만 바로 가족 단톡방에 이 사고 났다는 전화 왔는데 진짜야? 라고 올렸어요. 그러자 아들이 저 멀쩡해요 라고 답변했고 사기를 막을 수 있었답니다. 이처럼 가족의 협력이 가장 확실한 예방책이에요. 만약 사기를 당했거나 의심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빠른 대처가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사기 관련 긴급 연락처. 즉시 연락해야 할 곳들. 백십이 경찰 신고 스물네 시간, 백팔십이 사이버경찰청 온라인 사기, 천삼백삼십이 금융감독원 금융사기, 천삼백팔십일 대검찰청 사기신고센터, 은행 고객센터 계좌 지급정지 요청, 신고할 때 준비할 정보, 통화 내용 관련, 상대방 전화번호, 통화 시간과 날짜, 대화 내용 최대한 자세히, 요구한 계좌번호나 금액, 메시지 관련, 메시지 스크린샷 찍어두기, 발신자 정보, 의심스러운 링크 주소, 송금했다면 송금한 은행과 지점명, 송금 시각과 금액, 받는 사람 계좌번호, 송금 영수증, 단계별 신고 과정. 일 단계 즉시 백십이 신고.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한 것 같습니다. 도와주세요. 간단하게 상황 설명, 송금했는지 여부 알려주기, 경찰서 방문 약속 잡기. 이 단계 은행에 즉시 연락. 송금을 했다면 바로 은행에 전화하세요. 사기를 당해서 송금한 계좌의 지급정지를 요청합니다. 삼 단계 은행 직접 방문. 전화로 안 될 수도 있으니 직접 가세요. 신분증 가져가기, 송금 영수증 가져가기, 통장이나 카드 가져가기. 사 단계 금융감독원 신고. 천삼백삼십이 번으로 전화하거나 인터넷으로 신고하세요.
금융회사의 부적절한 처리가 있었다면 피해 구제 신청도 함께 가능. 증거 보존하는 방법. 통화 녹음, 최근 통화 기록 확인, 가능하면 통화 녹음 앱 설치, 통화 내용을 메모지에 기록, 메시지 보존, 스크린샷으로 저장, 삭제하지 말고 그대로 보존, 여러 각도로 사진 찍어두기, 송금 증거, 인터넷 뱅킹 거래 내역 캡처, 에이티엠 영수증 보관, 통장 거래 내역 복사, 피해 회복 가능성, 회복 가능한 경우, 빠른 신고 스물네 시간 이내, 사기범 계좌가 아직 살아있는 경우, 돈이 아직 인출되지 않은 경우, 충분한 증거가 있는 경우, 회복률 현실, 즉시 신고 약 칠십 퍼센트 회복 가능, 하루 후 신고 약 삼십 퍼센트 회복 가능, 일주일 후 신고 약 십 퍼센트 회복 가능. 그래서 빠른 신고가 중요해요. 예방이 최선의 방법. 돈을 되찾는 것보다 애초에 사기를 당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예방 효과, 사기 예방 교육, 피해 확률 구십 퍼센트 감소, 가족과 상의, 피해 확률 팔십 퍼센트 감소, 즉시 확인 습관, 피해 확률 구십오 퍼센트 감소. 기억하세요. 급하다고 하면 더욱 천천히. 혼자 판단하지 말고 가족과 상의, 의심되면 직접 확인. 절대 돈을 먼저 보내지 마세요. 사기 수법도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새로운 사기와 대처법도 미리 알려드릴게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최신 사기 수법. 일. 에이아이 음성 복제 사기. 이제는 자녀의 목소리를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왔어요. 몇 초간의 음성 샘플만으로 완벽한 복제하여 진짜 자녀 목소리로 엄마 도와줘 전화할 수 있어요. 음성만으로는 구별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대처법. 목소리가 진짜 같아도 반드시 가족 암호로 확인. 우리만 아는 이야기 하나 해봐 하고 질문. 평소 알고 있던 번호로 다시 전화. 이. 딥페이크 영상 사기. 자녀나 손주의 얼굴을 합성한 가짜 영상을 보내는 사기도 나타날 예정이에요. 대처법. 영상이 있어도 직접 통화로 확인. 실시간 영상통화로 재확인. 평소와 다른 말투나 행동 주의 깊게 관찰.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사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사기. 가짜 계정으로 친구 신청. 개인정보 수집 후 사기 전화. 투자하면 큰 돈 번다. 유혹. 유튜브 사기. 가짜 투자 광고 영상. 유명인을 사칭한 가짜 라이브. 지금만 특가. 가짜 쇼핑몰. 대처법. 에스엔에스에 개인정보 자세히 올리지 않기. 모르는 사람의 친구 신청받지 않기. 투자 광고는 백 퍼센트 의심하기. 앞으로 주의해야 할 사기들. 큐알코드 사기. 가짜 큐알코드로 악성 사이트 유도. 결제 큐알코드 위에 가짜 코드 붙이기. 비접촉 결제 사기.
엔에프씨 기술로 몰래 결제 시도, 가짜 결제 단말기 설치, 암호화폐 사기, 비트코인 투자하면 대박, 유혹, 가짜 암호화폐 거래소 운영, 미래 사기에 대비하는 방법. 기본 원칙은 변하지 않아요. 확인하고 또 확인하기, 가족과 상의하기, 급하다고 해도 천천히 판단하기, 새로운 기술을 맹신하지 않기, 지속적인 교육, 뉴스를 통해 새로운 사기 수법 확인, 가족과 정기적으로 정보 공유, 은행이나 경찰서 교육 프로그램 참석, 디지털 안전 교육의 중요성, 배워야 할 것들, 스마트폰 보안 설정, 안전한 인터넷 사용법, 개인정보 보호 방법, 새로운 기술의 위험성, 도움받을 수 있는 곳, 주민센터 디지털 교육, 도서관 컴퓨터 강의, 은행 금융교육 프로그램, 경찰서 사기 예방 교육. 이십 분 동안 정말 많은 내용을 함께 공부했네요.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핵심 내용. 보이스피싱 대처 삼 원칙. 일 단 전화 끊기, 직접 확인하기, 가족과 상의하기, 메신저 사기 구별법. 평소와 다른 말투 의심, 돈 요청하면 즉시 전화 확인, 수상한 링크 절대 클릭 금지, 가족 협력 시스템, 가족 암호 만들기, 정기적인 연락하기, 정보 공유하기, 즉시 할 수 있는 것, 가족들과 오늘 배운 내용 공유하기, 스마트폰의 중요번호 저장하기 백십이, 천삼백삼십이, 백팔십이, 후후 앱 설치해서 사기 번호 차단하기, 가족 단톡방에서 돈 요청받으면 꼭 확인, 약속하기, 이번 주 안에 할 것, 가족과 함께 보안 점검하기, 은행 공식 번호 저장하기, 의심스러운 메시지나 전화 있었는지 점검하기. 사기꾼들이 아무리 교묘해져도 우리는 냉정하게 확인할 줄 알아요. 가족과 함께 대응할 수 있어요. 새로운 수법도 기본 원칙으로 막을 수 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식이 있으면 사기는 무섭지 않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알림 설정도 꾹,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사기꾼들은 무지한 사람을 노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현명해졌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가족을 지키는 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사기 없는 세상을 만들어가요. 화이팅!